십이월 셋째 주 창뉴스 단신입니다. 거창 한마음 도서관에서는 연말을 맞아 십이월 이십육일 도서관 삼 층 시청각실에서 유아와 아동을 위한 인형극 눈꽃 마녀와 크리스마스를 공연합니다. 주상면에서는 지난 십삼 일 지역 주민과 귀농 귀촌인, 이장자율협의회 회원 등 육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귀농 귀촌인과의 소통의 날 행사를 가졌습니다. 가조면 체육회는 지난 십삼 일 가조면 행정복지센터 회의실에서 각 부회장 및 이사 등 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정기총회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십이일 남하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에서는 연말 연시를 맞아 사랑의 가래떡 나누기 행사를 가졌습니다. 지난 십일일 한국생활개선 거창군 연합회 거창읍 생활개선회에서는 연말 연시를 맞이해 홀로 사는 어르신들에게 사랑의 맛 간장 이십 통을 기탁했습니다.